내 공약은 모든 것이 효도야. 모든 것이 여러분들의 자식들의 미래를 걱정하는 거예요. 설사 빈말이라도 국회의원들이 국민배당금을 백오십만 원 주겠다는 사람이 한 번만 나와서도 나는 죽어도 한이 없어. 여기 뭐죠? 사왕천이죠. 이 사람들은 불교에서는 우주관이 이렇게 돼 있어요. 불교에서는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예, 내한테 사람들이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전화상으로 사람이 죽어서 어디로 가느냐? 그 죽어서 어디로 가는데 우리가 살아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런 걸 많이 묻는데 사실은 이 사후 세계에 대해서 각 종교들이 이야기하는 거 사왕천 다음에 뭐가 있어요? 예? 도리천이 있죠. 근데 사람들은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예수나 석가나 마호메트나 이런 사람들이 과연 어디서 왔느냐? 공자나 이런 사람들이 어디서 왔으며 허경영 총재는 어디서 왔느냐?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이 있어요. 도리천, 어, 에? 야마천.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있어요. 이게, 이게 여섯 개. 이건 육도야. 그 위에 십팔 천 있습니까? 색계 십팔 천. 무색계가 사천. 얘가 이십팔 천이 있어요. 스물여덟 개 하늘이 있는데 허경영은 도대체 어디서 왔느냐? 예. 여기는 무색계 사천 맨 끄트머리가 비상 비비상천. 이게 스물여덟 번째 하늘이야. 욕계 무색계 꼭대기죠. 자, 그러면은 이 사왕천에서 비상 비상 비비상천까지 스물여덟 개, 여기 뭐 흑판에 다 적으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거는 여러분이 나중에 어디서 찾아보면 될 거예요. 그럼 비상 비 스물여덟 개 하늘 여기까지 여기 올라간 사람이 최고로 훌륭한 사람이야. 근데 여러분은 어디까지 가냐? 기껏 지금 있는 데가 사왕천에서 사왕천에서도, 사왕천은 이 은하계입니다. 우리 은하계. 십이억 개 별이 있어요. 이 십이억 개 별이 있는 이곳이 우리 은하계예요. 그럼 이 우리 은하계에서도 우리는 어느 쪽에 있느냐? 태양계 쪽에 있어요. 태양계. 그걸 남섬부섬이라고 그래요. 남섬부점. 우리는 남섬부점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남섬부점이 지구야. 지구, 지구 태양계야. 그러면은 여기에 지구에 태어나니까 여러분들이 눈이 있고 코가 있고 입이 있죠. 여기 올라가면은 색계와 무색계 가면 여러분 얼굴이 완전히 바뀌어요. 여러분 입은 일단 없어져요. 어, 없어지고 소리가 안 나와 몸에서. 소리는 안 나고 전부 눈으로만 봐요. 어? 눈으로 모든 걸 다 대화를 하고 다 해버려요. 그러니까 먹는 기관은 몸에 존재하지가 않아. 아, 뭐 소대병 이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피부에서 때가 나올까 안 나올까? 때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아름다운 모습이 됩니다. 얼굴이 기가 막히게 아름다워. 알겠습니까? 그런데 언어가 필요하지가 않아. 그냥 이렇게 대화를 하면 말이 다 들리고. 그게 색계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 무색계에 올라가면 여러분을 이렇게 탁 끌어안으면 여러분의 몸이 보이긴 하는데 만지면 없어. 그게 무색계예요. 무색계는 글자 그대로 없을 무자, 색, 물질이 없다 이 말이에요. 물질은 없는데 어머니하고 마주 앉아 있을 수가 있고 어머니 몸을 만지면 몸이 없어. 음, 알겠습니까? 그 세계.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인간 세계가 얼마나 재밌는 세계인지 압니까? 어, 여기 오니까 입이 달리잖아. 그래, 그래요. 여기 오니까 입이 달리고 페니스가 있고. 그래, 안 그래요? 거기 가면 페니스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성관계 그런 거 없어요. 음, 그 이제 여러분이 색, 여기서는 전부 페니스가 있어. 여기 전부 섹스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온 도솔천도 섹스를 해요. 다 여자들이 다 있어요. 근데 이 위를 올라가면 갈수록 얼굴 모습이 달라집니다. 그 내가 이 지구에 올 때 어떤 얼굴을 택할까 하고 보고 있다가 좀 이쁘장한 여자한테 내가 탁 들어갔죠. 들어가기 전에 이미 암시를 해줬죠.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 머리, 우리 어머니가 처녀니까, 우리 어머니가 처녀인데 우리 어머니 몸속에 내가 탁 들어가기 위해서 이미 보여줬죠, 환영을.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그걸 본 거야. 보고 우리 어머니가 그냥 아기를 빼버린 거지. 그래가 동네 사람들이 우리 어머니를 얼마나 오해를 했겠어요. 사생아를 뺐다고. 그래 안 그래? 우리 아버지는 감옥에 있는데. 아니 지방에서 우리 아버지 면회하러 진주에서 서울로 와가 중양교 다리 밑에 가만히 움막을, 움막에서 우리 어머니가 기도를 하고 있는데 새벽에 갑자기 환영이 보이는데 내가 위에서 천신이 우리 어머니 뱃속으로 걸어 들어온 거예요.
그럼 우리 어머니가 그걸 뭐 막을 재간이 없잖아. 그래서 내가 딱 들어갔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하고 에너지가 반대 맞아 안 맞아? 그래 안 그래요? 어, 여러분들은 수정이 된 사람들이고 나는 수정돼서 잉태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얼굴 모양을 누구를 잡을까? 우리 그 어머니 얼굴로 들어간 거예요. 그럼 어머니 유전자로 내 얼굴이 나와. 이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우리 어머니를 닮았지. 우리 아버지를 닮은 게 아니지. 아버지의 정자는 안 들어왔으니까. 아버지는 감옥에 들어간 지 이 년 됐을 때 내가 임신이 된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근데 사람들은 이걸 안 믿겠다고 그러죠? 어. 그래서 내가 여기 온 이유는 여러분들이 허경영을 불러라 소리야. 앞으로 전염병이 많으니까 갈수록 더 심각해지니까 공기가 허경영을 부르게 하기 위해서 왔고, 그럼 나는 어디서 왔느냐? 자 보세요. 사원, 이 비상 비비상천 위에 이것도 어떻게 불교에서 이십팔 천이라고 했는데 실제 이것은 석가모니가 어느 정도 본 거야. 내가 우주를 만들어 놓은 이 상태에서 그래도 엇비슷하게 만들어 놨어요. 알겠죠? 이것이 욕계, 욕계, 욕계. 여기가 이제 색계, 여기가 무색계. 그 다음에 무색계 위에 요 무색계 비상 비비상천 스물요 개 스물여덟 개에 여기서부터 일에서부터 스물여덟 개까지가 있어. 요 위에가 백궁계가 있어. 백궁계. 이 백궁계가 제일 백궁계야 이게. 요거도 비상천도 비상천이 제일 비상천 이, 삼, 사 네 개가 있는 거예요. 비상천 네 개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백궁은 제일 백궁, 이 백궁, 삼 백궁, 사 백궁, 오 백궁. 이 오백궁까지 있어. 백궁이. 이게 제일 이제 요게 요게 제일 높은 데 있는 백궁이지. 이 오백궁에서 내가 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백궁에서도 오백궁 제일 높은데. 그냥 오자가 뭡니까? 완성수야. 이 완성. 그러니까 저 저 저 이번에 그 누굽니까? 그 저 저 그 저 우리 색깔 오방색 뭐 했다고 샀죠, 그. 예? 예? 예, 오방낭 만들고 뭐 그랬죠? 예, 그리고 이 오의 색깔이 저 위에 있는 오입니다. 그래서 비, 비, 이, 비비상천 위에 다섯 개를 더 올라가는데 여러분들과는 전혀 다른 세계예요. 거기가 여러분들이 모르는 이 우주의 끝이 없고 무한대 우주를 만든 자, 그 자의 화신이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지금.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신하고 그 본체하고는 어떻게 다릅니까?
어, 화신은 본체의 분신이야.
그걸 알아놔요. 내가 화신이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잡아요. 이 화자입니다. 될 화자. 화신자는 몸신자예요. 알겠습니까? 신이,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신인이야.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직접 온 거죠. 이걸 여러분들 예언서에서는 진인이라고, 진인이 온다고 그래, 안 그래요? 진인이 오는데 진인이 아닙니다. 이거는. 진인은 어디서 오는 거냐면은 잘 봐요. 도솔천이나 야마천이나 도리천에서 온 지금의 사 대 성인들, 이 사람들을 진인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미륵이 여기서 오는 거죠. 그러니까 미륵이나 이런 걸 진인이라고 그러는데 나는 이런 세계 위에서 와 있는 거야. 최고 이 우주가 여러분 참고를 알아놔야 돼. 여기 길에 가다가 여기 흙이 있어. 그럼 여러분들이 흙을 딱 보면 이 흙은 누가 만들었을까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걸 뭘로 만들었을까? 그럼 이 땅덩이가 이렇게 넓은데 그러면 애초에 이 우주 공간에 이 흙은 어디서 나왔는가? 이런 생각 해봤어요? 그런 생각 안 해봤습니까? 아니 그러면 이 지구 별은 애초에 흙을 어디서 가져왔단 말인가? 그런 생각 하겠죠? 그거를 생성하는 곳이 여기에요. 백궁입니다. 알겠습니까? 거기에서 모든 걸 조합하고 모든 걸 디자인하고 만들어내는 비법이 있고 그걸 다시 해산도 시키고 화이트홀에다 가서 부셔버리고 다시 블랙홀로 보내가지고 우주고속도로야. 레미콘 이렇게 확 보내듯이, 알겠습니까? 우주고속 공간에 아, 여러분 눈에는 안 보이죠? 그걸로 그 물질이 이동해요. 이동해가지고 또 별이 하나 만들어져. 그럼 그거를 자유자재로 하는 자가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이해가죠? 음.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도를 좀 통해 가지고 약간의 기적을 보여줄 수는 있어. 석가모니도 그렇고 예수도 그렇고 다 할 수 있으나 그 이름과 그 사진에는 에너지가 있다 없다? 없어. 아무리 그걸 쳐다보고 기도를 하고 해도 에너지가 없는 거예요. 근데 허경영 할 때만 이분 생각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기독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고 허경영 딱 전달돼요. 그 여러분은 기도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 교회도 가고 절에도 가고 다 가시는데 끝에 가서는 허경영을 불러라는 거지. 그 훌륭한 목사와 훌륭한 스님들을 버리라는 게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모르는 비밀이 있어. 왜 인류가 절반은 여자고 절반 정도는 남자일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 거 아닙니다. 위에서 그걸 조절하고 있어요. 자, 어떤 집은 여자만 쭈르륵 낳았네. 그럼 인류 전체가 여자만 낳아버리면 지구 없어져 버려. 맞아, 맞아요. 근데 가만히 보면 전 세계 인류가 평균적으로 여자와 남자가 비슷해, 아니에요?
근데 어떤 집은 딸만 낳았는데 어떤 집은 아들만 낳았는데 이상하게 비슷해. 그래 안 그래요? 이것은 위에서 조절하고 있는 겁니다. 똑같이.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